의정부 민락동의 한 초등학교 학생 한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아 전교생에 대한 등교가 일시 중지됐습니다. 또 확진된 학생이 다닌 학원도 운영이 중단됐습니다. 동두천 외국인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서 추가 확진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지만 접촉자에 대한 역학조사가 더디어 지역사회 전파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근무 시간에 상습적으로 골프 연습장을 출입한 지자체 팀장에게 중징계를 내렸습니다. 해당 팀장은 부당하게 초과 근무 수당까지 수령해 형사 고발될 예정입니다. 정은경 초대 질병관리청장이 공공의료부문 첫 발을 내디딘 곳이 양주보건소로 알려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양주시가 당시 보건소 영상을 공개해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의정부 민락동의 한 초등학교 학생 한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아 전교생에 대한 등교가 일시 중지됐습니다. 확진된 학생은 부모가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사실을 알고 지난 삼 일 진단검사를 받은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학교는 이 학생과 함께 등교했던 학생들을 전원 하교시킨 뒤 자택에 대기하도록 했으며 사 일부터는 일 학년 학생과 가족 모두 진단검사를 받도록 조치했습니다. 한편 이 확진된 학생이 다닌 학원도 현재 운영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동두천에서는 한때 하루 팔십 명 넘는 확진자가 쏟아지다가 지금은 신규 확진자 규모가 많이 줄었는데요. 그래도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확진자들과 접촉했던 사람들을 하루빨리 가려내야 하는데 역학조사가 더디기만 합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지난 일 일 이후 발생한 동두천 외국인 확진자는 모두 백세 명. 하루 여든한 명까지 치솟던 신규 확진자 수가 하루 이틀 지나면서 크게 줄었습니다. 이들은 양주와 포천, 남양주 등 경기 북부 지역을 비롯해 인천에 있는 공장 등에서 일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당 공장 직원들에 대한 진단검사는 이루어지고 있지만 확진자가 공장이 아닌 다른 곳에서 접촉한 이들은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일부 확진자는 지하철을 타고 출퇴근한 것으로 알려져 더욱 우려됩니다.
그 역학조사를 그 조금 힘드는가 봐요, 이게. 막 언어도 있지만은 동선이 좀 이게 세세하게 하다 보니까.
경기도는 동두천에 역학조사관을 추가 투입하는 등 접촉자 파악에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외국인과의 소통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
이게 외국인이라서 우리도 포천하고 부천하고 어떤 때 발음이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지명이라든가 이런 거 얘기하는 게 불확실해가지고.
전문가들은 역학조사가 늦어질수록 지역사회 전파 우려가 커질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무증상 감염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서 지역사회 감염이 퍼지겠죠. 어, 지금 이런 상태에서는 사실은 경기도 수도권 지역에 있는 공장 지역은 전부 다 자발적으로 검사를 하는 방법이 저는.
동두천시는 오는 십 일까지 지역 내 모든 외국인들이 진단검사를 받도록 사업장 등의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경기도도 오는 이십육 일까지 외국인들에게 코로나 진단검사를 받게 한다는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이지훈입니다.
포천시는 요양병원 시설 종사자와 입원 환자를 대상으로 한 코로나십구 일 차 백신 접종률이 삼십삼 퍼센트를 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일 차 백신 접종 대상자는 요양병원 시설 마흔아홉 곳의 육십오 세 미만 입소자와 종사자 천삼백육십이 명입니다. 포천시는 지난달 이십육 일부터 이달 삼 일까지 일 차 백신 접종률이 삼십삼 점 칠칠 퍼센트이며 대상자 천삼백육십이 명 중 사백육십 명이 백신 접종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후 이상 반응으로 접수된 사례는 총 열한 건으로 두통, 발열, 근육통 등이 확인됐고 특별한 처치 없이 증상이 사라졌다고 전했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의정부 성모병원은 사 일 자체 보건의료인을 대상으로 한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접종 대상은 의료인과 간호조무사, 의료기사, 응급구조사 등 약 천오백 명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지난 삼 일 오전 아홉 시 병원에 입고됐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일 차 백신 접종 후 팔 주 후에 이 차 접종을 하게 되며 접종 전에는 임상 증상과 체온 등을 확인하고 접종 십오 분 후 이상 반응을 관찰하게 됩니다. 의정부시가 이달 말까지 역전 근린공원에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를 조성하고 사월부터 접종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는 을지대학교 병원에 위탁접종센터를 설치하려고 했으나 여건이 맞지 않아 접종센터 위치를 역전 근린공원으로 변경했습니다. 시는 장소만 변경됐을 뿐 접종 일정에 차질은 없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역전 근린공원 접종센터는 설계를 마치고 삼월 초부터 공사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경기도는 근무 시간에 상습적으로 골프 연습장을 출입하고 초과 근무 수당을 부당하게 수령한 모 지자체 팀장을 적발했습니다. 이 팀장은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최근까지 모두 아홉 차례에 걸쳐 근무 시간 외 골프 연습장에서 골프를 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같은 기간 주말과 평일 야간에 초과 근무를 등록하고 일흔아홉 차례에 걸쳐 개인 업무를 보면서 백십칠만 원의 초과 근무 수당을 수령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기도는 초과 근무 수당 등 사백여만 원을 환수하고 사기 혐의로 경찰에 고발할 방침입니다.
오늘의 이슈입니다. 코로나십구 K방역 사령관인 정은경 초대 질병관리청장이 공공의료 부문 첫 발을 내디는 곳이 바로 양주보건소인데요. 정 청장이 진료의사로 양주에서 활동하던 때와 겹치는 천구백구십 년대를 추억할 수 있는 과거 영상을 양주시청에서 제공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양주시 보건소가 아닌 양주군 보건소, 그때 그 시간으로 가보시죠. 양주군 보건소는 지난 천구백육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의정부시 의정부 일동의 문을 연 뒤 시민 중심의 건강 안전망 구축에 힘써왔습니다. 갓난 아이들과 어린이들이 주사를 맞고 우는 모습, 치과 치료를 받는 성인들, 매년 여름이면 골목을 누비며 하얀 연기를 뿜어내던 옛 방역차들이 아련한 추억을 떠오르게 하는데요. 칠십 년대까지는 가족계획 사업과 예방접종, 나병과 결핵, 모자 보건 위주의 사업을 진행했던 양주군 보건소는 구십 년대 이후 순회진료, 이동진료, 지역 방문 간호사업 등을 통해 직접 시민들을 찾아가는 적극적인 보건행정에 앞장서 왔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양주군 보건소 영상에 감회가 새롭다. 이제는 신도시가 돼 사라진 옛 마을 풍경들도 볼 수 있어 반갑다. 영상 기록을 남기고 또 공유한 시청에 감사드린다 등 시민들의 뜨거운 반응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슈였습니다. 도심의 오랜 고민거리가 현대 첨단 기술을 만났습니다. 지난달 말 상용화를 알린 부천 로봇 주차 시스템 이야기인데요. 바야흐로 로봇이 주차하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도심의 주차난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이정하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운전자가 차량을 자동 운반 팔레트에 주차하고 나면 로봇이 하단에서 바닥면의 큐알코드를 따라 이동한 뒤 정해진 곳에 주차를 마칩니다. 지능형 주차 로봇 시스템인 나르카의 완성형 모델, 국내 최초 주차 로봇입니다. 부천시가 지역 중소기업과 함께 이 년 전부터 준비한 결과입니다.
새로운 기술과 시스템을 최대한 주차 효율을 높이는, 특히 이제 건물 같은데 지상, 지하 몇 층 이렇게 된 곳들은 건축비도 대폭 낮출 수 있는 그런 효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적극적으로 개발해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 그동안 테스트베드로 활용됐던 주차장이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한때 안전에 대한 기준이 없어 심사와 인증이 제한을 받기도 했던 주차 로봇. 마침내 지난해 시월 일정 기간 규제를 유예하는 샌드박스 제도를 통해 정부 승인을 거쳤습니다.
그동안은 이런 로봇 주차장에 대한 규제 내지 그런 규정들이 없었습니다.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서 우선 실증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허가를 했습니다.
부천 원미경찰서 직원들을 대상으로 주차면 열 면을 시범 운영한 뒤 시민에 개방됩니다. 또 인천 부평 상습 주차난 지역에서도 올해 안에 주차 로봇을 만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차 로봇 대상지는 굴포 먹거리타운 공원 부지. 인근을 모두 합쳐봤자 이백칠십여 개 주차면에 불과하지만 매번 더 많은 차량들이 붐비는 실정입니다. 평소 주차난을 앓고 있는 좁은 골목길입니다. 이곳에 올해 말까지 로봇 시스템이 들어서게 되면 일대 주차 면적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달 안에 지하 주차장 도면과 공사 비용에 관한 용역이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일반 자주주차장으로 설계 시 확보할 수 있는 주차면은 약 사십 면이며 로봇 주차장으로 운영 시 약 육십 면이 주차 확보할 수 있어 약 이십 면의 주차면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부천시는 내년 십이월까지 심곡본동을 비롯해 충북 지역 등에도 실증 공간을 추가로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이정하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요즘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드실 텐데요. 원산지를 속이거나 유통기한이 지난 식재료를 쓴 양심 불량 배달 음식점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김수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배달 전문 음식점입니다. 주방에서 유통기한을 넘긴 간장과 식초가 나왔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여기다가 보관하셨어요?
그냥 뭐, 뭐 버려야지 하면서 놔뒀던 게 그런 거죠. 이건 아예 그죠? 다 표시 나죠.
또 다른 음식점의 냉장고 안을 살펴보니 보관 기준이 냉장인 소시지가 냉동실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관 방법 자체가 지금 잘못된 거예요. 어차피 여기 써져 있는 거 봐봐요. 냉장 보관이라고 돼.
그거를 저는 안 보고.
이처럼 경기도 민생특별사법경찰단은 도민의 안전을 위해 배달 전문 음식점과 배달앱 인기업소 육백 곳을 수사했습니다. 수사 결과 식품위생법 및 원산지 표시법을 위반한 업체 백십육 곳을 적발했습니다.
그중에서 가장 적발이 많이 된 것이 그 원산지 표시 기준 위반이 한 사십사 건입니다. 그 다음이 이제 유통기한 경과 제품을 그 조리 판매할 목적으로 이제 보관 사용하다가 적발된 것이 이제 삼십칠 건이고요.
도특사경은 앞으로도 도민의 먹거리 안전에 영향을 미치는 대형 외식업체나 식품 제조 유통업체에 대해 중점적으로 수사를 할 계획입니다. 경기지티비 김수현입니다.
지난달 경기도 배달특급의 거래액이 삼십오억 원을 넘어 출시 후 가장 높은 거래액을 기록했습니다. 이 거래액은 전월 대비 오십 퍼센트 증가한 것이며 누적 거래액은 구십억 원으로 늘었습니다. 또 지난달 가입 회원은 삼만 사천 명으로 일월에 비해 육천 명이 늘었고 재구매율도 육십삼 퍼센트로 전달에 비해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경기도가 벼 재배 농지에 다른 작물을 키우면 최대 일억 오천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규모는 전환 면적이 이 헥타르 이상 오 헥타르 이하일 경우에는 최대 육천만 원, 오 헥타르 초과 십 헥타르 이하이면 최대 일억 원, 십 헥타르 초과이면 최대 일억 오천만 원이 지급됩니다. 재배 작물도 그동안은 제외됐던 무와 배추, 고추와 대파, 감자, 고구마도 이 지원 대상 작물에 포함됐습니다. 신청을 원하는 농업공동체는 오는 이월 이, 오는 이십육일까지 해당 시군 행정복지센터로 접수하면 됩니다. 양주시가 도공공기관 삼 차 이전과 관련해 시민들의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이번 공모는 공공기관 유치에 관심 있는 시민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일 인당 최대 두 건까지 가능합니다. 주제는 공공기관의 부합성과 타당성 확보 방안, 성공적인 유치를 위한 범시민 운동 전개 방안, 공공기관과 소속 직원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한 교통 주거 지원책 등입니다. 신청은 십 일까지 우편 또는 이메일로 할 수 있습니다. 양주시가 불법 소각 행위 특별 단속에 나섭니다. 시는 지난해 시월부터 불법 소각 특별 단속반을 구성해 논밭에서의 농업 부산물 소각 행위와 드럼통 등 별도의 용기를 사용해 생활 폐기물을 태우는 행위를 집중 단속해왔습니다. 불법 소각이 적발되면 폐기물관리법에 따라 최대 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고 불법 소각 행위를 신고한 사람에게는 십만 원 이하의 포상금이 지급됩니다. 동두천에서 외국인 근로자가 코로나십구에 무더기로 확진되면서 경기도가 기숙사를 보유한 외국인 고용 사업장에 대한 전수 점검에 나섭니다. 도는 외국인 근로자를 오 인 이상 고용하고 기숙사를 보유한 제조업체를 대상으로 한 달간 전수 점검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또 외국인 고용 사업주와 근로자들은 오는 이십육 일까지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도록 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최근 백여 명의 외국인 확진자가 발생해 삼천구백여 명의 외국인에 대한 전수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나라뉴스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지역중심 채널 헬로티비 뉴스.